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145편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145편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대대로 주께서 행하시는 일을 크게 찬양하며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로다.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과 주의 기이한 일들을 나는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사람들은 주의 두려운 일의 권능을 말할 것이요, 나도 주의 위대하심을 선포하리이다. 그들이 주의 크신 은혜를 기념하여 말하며 주의 의를 노래하리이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여호와께서 모든 것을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시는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것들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성도들이 주를 송축하리이다. 그들이 주의 나라의 영광을 말하며 주의 업적을 일러서 주의 업적과 주의 나라의 위엄 있는 영광을 인생들에게 알게 하리이다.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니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이다. 아멘. 시편 138편부터 지금 오늘 본문인 시편 145편까지가 다윗의 시 모음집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145편이 그 마지막인데요. 이 사실은 145편이 이 시편, 그 다윗 시편의 모음집 중에 마지막이면서 이 시편 전체에 다윗의 시가 많이 나오는데요. 시편 전체에 다윗의 시라고 하는 표제가 붙은 마지막 시입니다. 어떤 내용을 담고 있을까 하는 거죠. 근데 이 시편의 표제를 보면은요, 어떤 내용이 담겨져 있는지 우리가 먼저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냐면 다윗의 찬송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 특이한데요. 이 앞에 다윗의 시들은 다윗의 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145편만 다윗의 찬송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전에 142편 살펴봤을 때요, 다윗이 굴에 있을 때 지은 마스길 곧 기도다 이런 표제가 있었는데, 그때 이 표제를 통해서 우리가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를 유추하면서 살펴봤습니다. 마찬가지로 다 다윗의 시라고 되어 있는데 이 145편에 다윗의 찬송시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보면은 이 시편 145편은 찬송시라는, 다윗이 하나님께 드리는 찬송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1절과 1, 2절과 그리고 21절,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보면은 그 찬송시라는 것이 명확하게 나와 있는데요. 1, 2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이렇게 시작하고 끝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1절 보시면은 내 입이 여호와의 영예를 말하며 모든 육체가 그의 거룩하신 이름을 영원히 송축할지로다. 찬양으로 시작해서 찬양으로 끝나는 시가 바로 145편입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의 고백이고 다윗의 믿음인데요. 찬양하는 삶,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고백, 이것이 바로 다윗의 믿음이고 고백이고 삶입니다. 찬양으로 시작해서 찬양으로 끝나는 그 모습이야말로 다윗의 모습이다 하는 거죠. 오늘 저희는 이 145편을 보면서요, 다윗의 시의 특징을 살펴볼 수 있는데, 결국 이 다윗의 시의 특징이야말로 우리 믿음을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찬양할 때에, 찬송하며 살아갈 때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다윗의 찬송의 특징 한 세 가지 정도만 살펴보려 하는데요. 첫 번째가 뭐냐면 1절에 나와 있습니다. 시작부터 어떻게 되어 있냐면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찬양의 대상을 분명히 하고 있다 하는 거죠. 이제부터 다윗이 드리는 찬양, 드리게 될 이 찬양은 대상이 분명하다 하는 거예요. 찬양이라고 하는, 찬송이라고 하는 그 의미 자체가 대상이 있어야 됩니다. 대상 없는 찬송은, 대상 없는 찬양은 없습니다.
대상이 누구인가에 따라 그 드려지는 찬양이 어떤 누구를 향해 드려지는 것인지 명확해진다 하는 거죠. 다윗의 찬양은 대상이 분명한 찬양이었고요. 그 대상이 바로 하나님이었다 하는 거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드려야 될 찬송 또 찬양, 그 대상은 분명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찬양을 드리니까 참 좋다, 찬송을 부르니까 참 은혜가 된다. 까딱 잘못하면 그 찬양이, 찬송이 자기의 만족을 위한 찬송이 될 수 있다 하는 거죠. 그것이 바로 자칫 잘못하면 대상을 모호하게 만드는 그런 고백일 수도 있습니다. 찬양은 우리의 만족을 위해서 드려지는 것이 아니라 찬양의 대상되는 하나님을 향하여 드려지는 거다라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된다 하는 거죠. 다윗은 이 사실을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 드려질 이 찬양은 당신의 것입니다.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당신 때문에 드리는 것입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이렇게 대상을 분명히 하면서 찬양하고 있다, 찬송하고 있다 하는 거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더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는데요. 이 찬양의 대상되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면 왕이신 하나님이다. 다윗은 지금 이 찬송을 드릴 때에 왕이신 하나님께 찬송을 드리고 있습니다. 왕이신 하나님이라는 의미가 어떤 의미입니까? 만물의 주인이다. 그의 통치권 아래 있다. 모든 만물이 다 그의 통치권 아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의미입니다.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리면 다윗 스스로 나의 주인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그런 의미가 이 안에는 담겨져 있다 하는 거죠. 찬양의 대상 되시는 하나님은 왕이신 하나님입니다. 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통치하시며 우리 각자 주인이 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바로 왕이신 하나님이다. 그 하나님께 다윗은 찬송을 드리고 있다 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 왕이신 하나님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왕이신 하나님인데 너의 하나님이 되면 뭔가 찬양을 드리기 좀 애매해지죠. 찬양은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한다 하는 거죠. 다윗은 지금 찬양하고 있는데 왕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찬송을 드리고 있는데 그 하나님이 다른 사람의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찬송합니다. 이것이 다윗의 찬송의 특징이다. 우리의 찬양, 우리의 찬송이 돼야 되는 특징이다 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찬송 드릴 때에 이 고백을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나의 통치자 되시는 나의 하나님, 내가 당신을 찬양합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을 때 그 찬양이 바른 찬양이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잘 깨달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의 다윗의 찬송의 특징은 뭐냐면은요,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데 날마다 드린다 하는 거죠. 2절의 말씀 보시면 이렇게 <clears throat> 되어 있습니다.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개역 개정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다른 번역에 보면은 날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나의 생전에 이 말씀과 날마다 이 말씀을 같이 섞어서 이해를 하면 어떤 의미냐면은요, 어느 때나 찬양을 드렸다 하는 거죠. 순간순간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좋을 때나 나쁠 때나 힘들 때나 안 힘들 때나 하고 싶을 때나 하고 싶지 않을 때나 내가 살아가는 동안 호흡이 있는 동안 순간순간 날마다 하나님께 찬양을 드린다, 이런 고백을 한다 하는 거죠. 이것이 다윗의 찬양의 특징입니다. 찬양은 하고 싶을 때 하고 하기 싫을 때 안 하는 그런 부분이 아니다, 그런 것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다윗의 찬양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찬양은 날마다 순간순간 살아있는 동안 생전에 드려야 되는 것이 찬양이다 하는 거죠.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잘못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한다, 145편 2절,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더는 영원히 찬양한다. 1절 2절에 그렇게 되어 있는데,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합니다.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합니다. 2절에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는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한다. 날마다 송축하면서 영원히 송축한다 하는 거죠. 하다가 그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좀 하다가 그만두는 것이 아닙니다. 계속 드리는 것이 찬양이다 하는 거죠. 나이가 들어갈수록 찬양은 계속되는 거죠. 늙어도 찬양은 되는 거죠. 심지어는 죽는 순간까지도 찬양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이다 하는 거죠. 근데 더 특이한 것은요, 이 찬양이라고 하는 것은 죽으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도 이어지는 것이다.
하는 거죠. 하나님과 함께 천국에서 살 때 성도가 해야 될 일이 하나 있는데요. 그건 찬양하는 거예요. 성경 말씀 읽는 것도 이제 안 해도 됩니다. 직접 들을 겁니다. 기도도 저희가 하지 않아도 됩니다. 직접 만나서 간구하면 됩니다. 그러나 찬양은 여기 있든지 천국에 있든지 계속될 겁니다. 찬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그 하나님을 향해서 모든 성도들이 끊임없이 찬양 드리게 될 겁니다. 다윗이 드린 이 찬양의 특징이 바로 그겁니다. 날마다 영원히. 우리가 드려야 될 찬양도 마찬가지입니다. 날마다 영원히. 여러분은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순간순간 고백되어지는 말이 찬양인지 아니면 다른 언어인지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성도라고 하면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이 없다 그러면 문제가 있는 거죠. 그 찬양이 순간순간 드렸다가 안 드렸다가 반복되어지는 거라면 뭔가 문제가 있는 겁니다. 지금은 드리던, 예전에는 드리던 찬양이 지금은 드리고 있지 않다, 문제가 있는 겁니다. 지금은 드리는 찬양이 나중에는 드려지지 않는다, 문제가 있는 겁니다. 날마다 영원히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서서도 드리는 것이 찬양이다 하는 거죠. 세 번째로 마지막으로 다윗이 보여주는 찬양의 특징은 뭐냐면은요, 대대로입니다. 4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돼 있는데요. 대대로 주께서 행하시는 일을 크게 찬양하며. 다윗이 드렸던 찬양은 다윗 때에 끝나지가 않았어요. 다윗이 드렸던 찬양은 그의 자녀인 솔로몬에게 이어졌고요. 또 그의 자녀의 자녀들에게 이어졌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어졌고 많은 사람들, 하나님을 믿는 많은 사람들에게 이어졌다 하는 거죠. 찬양은 내 때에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오늘날 신앙인들의 고민 중에 하나가, 나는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고 신앙생활하고 나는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죽을 때까지, 아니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하려 하고 또 그렇게 하려고 애를 쓰고 있는데 그것이 내 다음 세대에 이어지지 않고 있다는 게 안타까움이죠. 그런데 찬양은 그런 게 아니에요. 찬양은 내 대를 넘어서 내가 드린 그 찬양이 하나님께로 다음 세대로 이어질 수 있고 또 다음 세대로 이어져야 하는 것이 바로 찬양이다 하는 거죠. 자녀들에게, 후손들에게 계속 계속 넘겨질 수 있는 것이 찬양이다 하는 거죠. 왜요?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거든요. 내 때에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었다가 다음 세대는 아닌 하나님이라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뭔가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에요.
나에게도, 나의 세대, 나의 때에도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그 하나님은 나의 다음 세대에도 여전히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다 하는 사실입니다. 왜냐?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있거든요. 우리 선조들이 믿던 하나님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거든요. 우리의 선조들이 찬양했던 하나님을 오늘 우리가 찬양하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다음 세대도 마찬가지로 찬양 드릴 만한 하나님이 되겠죠. 이것이 바로 다윗이 드렸던 찬양의 특징이다 하는 거죠. 왕이신 나의 하나님, 대상이 분명하고 구체적이었던 하나님, 날마다 그리고 영원히 찬양 드린 그 모습, 그리고 대대로 이 찬양이 이어지는 이 찬양이야말로 다윗의 찬양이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드려야 될 찬양이다 하는 겁니다. 다윗처럼 이렇게 찬양하는 삶을 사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왜 이런 찬양을 드려야 되는지 이 145편 군데군데 다 나와 있습니다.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위대하신 하나님이거든요. 3절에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시다 하는 거죠. 모든 사람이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일, 행하시는 일들 이런 걸 보면은요. 4절에 또 그런 나와 있어요. 대대로 주께서 행하시는 일 때문에 그렇게 찬양할 수밖에 없다 하는 거예요. 주님이 베풀어 주시는 일들, 행하시는 일들 보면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의 그 속성을 보면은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만들어진 이 천지를 보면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7절에 보시면 그들이 주의 크신 은혜를 기념하여 말하며 주의 의를 노래하리라. 주의 크신 은혜, 베풀어 주신 은혜 생각하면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지난 삶을 돌아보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데 그 은혜 생각하면 찬양할 수밖에 없다 하는 거죠. 다윗의 시가 바로 그런 하나님을 향하여 이런 찬송을 드리고 있다 하는 거죠. 오늘 말씀이 다윗의 시로, 다윗의 찬송시로 끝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 찬양이 바로 우리의 찬양이 되기를 바라고 우리의 자녀들과 자손들의 찬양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한 번 온 인생, 한 번 예수 믿은 인생, 좀 그렇게 살아야지.
내가 내 스스로를 보면서 한심해 보이고 하나님 앞에 부끄럽고 아무 의미도 없이 시간만 낭비해버리는 그런 삶을 산다고 그러면 참 억울할 일이죠. 다윗처럼 이렇게 찬양하는 삶을 우리 모두 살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 마음을 헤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일평생 하나님 찬양하다가 하나님 앞에 서서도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하며 산 다윗의 이 찬양의 고백이 저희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왕이신 나의 하나님, 이렇게 고백하며 찬양할 수 있게 해주시고, 주님 날마다 영원히 하나님께 찬양 드릴 수 있게 해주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대대로 내 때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후손을 넘어 대대로 이 찬양이 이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